<laughs> 네 놈이 기를 써봐야 이제 세상은 온실가스로 가득 찰 것이다. <laughs> 그렇게 쉽게는 안 될걸? 지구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뭘 하는지 아는가? 화석연료 대신 원자력, 수력, 양수, 태양광, 풍력 같은 저탄소 에너지로 전기를 만들고 있다. 팩트, 폭격! 분하다! 과연 한국에서만 화석연료를 안 쓴다고 해결될까? 물론 아니지. 그래서 원자력 발전은 신고리 5, 6호기, 신한울 1, 2호기 이런 최신형 원전을 국내에 건설하고 해외에서도 한국이 독자 개발한 APR 1400을 UAE 바키라, 아니 바카라, 아니 왕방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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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카에 총 4개를 건설하고 있지. 즉 전 세계에서 한국의 기술력으로 온실가스를 팍팍 줄이고 있다는 말씀. 팩트, 폭격! 그동안 꽤 치밀하게 준비했군. 자뻑해봤자 니들 원전 인기는 곧 시들 것이고 세상은 온실가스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. <laughs> 과연 그럴까? 얼마 전엔 체코와 카자흐스탄에서도 한국의 원전 기술력을 칭찬했다고 하더군. 한국 칭찬해. 특히 카자크 시골 찹쌀 촌찹쌀 카자흐스탄은 한국의 원전 사업 참여를 먼저 요청했다고. 긴급 속보입니다. 대만에서 입찰이 낙찰됐습니다. 물론 지금은 꿈이지. 하지만 꼭 이루어지도록 할 거야. 참, 수력도 있다. 2018년 2월 네팔의 국내 전기 사용량의 3%를 담당하는 수력발전소를 건설해 전기를 선물해줬고, 최근에는 조지아에서 수력 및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본격 착수했다. 팩트, 폭격! 예, 분하다.
그래봤자 네 놈이 잘난 체 할 날도 머지않았다. 전기 사용량이 많은 여름이 곧 다가오고 있으니 언제까지 버티나 두고 보자. <laughs> 양수발전이라고 들어봤는가? 5분 대기조라고도 하는 양수발전은 블랙아웃이나 비상시에 긴급히 전기를 공급해주는 중요한 시설이다. 현재 새로운 양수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해 부지를 선정하고 있다. 세 군데! 이로써 머지않아 온실가스는 더 줄어들게 되겠지. 무엇이? 팩트! 폭격! 살려줘! 과연 그럴까? 좁아터진 국토에 발전소를 짓는 것도 한계가 있는 법. 보기보다 멍청하군. 이런, 요즘은 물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짓기도 한다. 국토가 좁은 우리나라에 딱 맞을 것 같은데 어떤가? 멍청한 놈! 새만금 태양광 같은 것만 봐도 경제성이 떨어져서 힘들 텐데. <laughs> 좋은 질문이다. 그렇지 않아도 확인해봤지. 신재생에너지로 무조건 공급해야 하는 전기의 가격이 9% 감소한다 해도 경제성 확보 가능! 총 사업비가 10% 증가한다 해도 경제성 확보 가능! 발전 시간이 10% 감소한다 해도 경제성 확보 가능! 여기에 세 가지 장점이 더 있더군. 첫째, 되도록이면 국산 패널을 활용하니 국내 중소기업이 살아나고, 둘째, 산림 훼손도 없고 간척지니까 민원도 없을 테고 말이야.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과 기업이 사업에 직접 참여하니 지역 경제 홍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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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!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되지. 그 정도로는 어림없다. 우리의 힘을 무시하지 마라. 이야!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군. 전기 만드는 큰 회사들이 서남해 해상풍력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 10년 뒤엔 서울시 전체 전기 사용량의 3분의 1을 만들 수 있지. 특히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는 RPS 의무 공급을 위해 적극 실천하고 있으며 이건 온난화 방지와 기후변화 대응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지. 자, 이젠 누가 더 멍청한지 알겠나? 팩트 폭격! 빈틈없는 녀석, 나 도망갈래!